광명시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더불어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광명시장 예비후보 박승원입니다. 중단 없는 광명 발전을 위해 혼신을 다해 일할 사람 박승원입니다. 광명을 지키고 광명을 위해 일할 사람 박승원입니다. 지난 25년간 오로지 광명의 미래를 위해 일해왔고 4년간 시장 경험과 성과를 바탕으로 오직 광명의 미래를 위해 더 뛰겠습니다. 저는 지난 4월 27일 더불어민주당 중앙당 비상대책위원회 결정으로 이번 광명시장 경선에 나서게 되었습니다. 광명시민과 당원 동지 여러분께서 부당하고 불공정한 공천 결정에 항의하며 여의도 중앙당사 앞에서 공정한 경선을 요구하며 재심을 요구했고 2만 4천여 명의 시민들께서 경선 요구 탄원서에 동의해 주셨습니다. 저 또한 3일간 단식 농성을 하며 이번 공천 과정의 부당성에 강력히 항의하고 중앙당 재심위원회의 결정에 따라 공정한 경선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광명시민과 당원 동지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정의는 승리하고 시민과 함께하는 정치는 반드시 승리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존경하는 광명시민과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공작정치, 음모와 음해 정치에 당당히 맞서겠습니다. 경기도당 공천심사가 이루어지기 훨씬 전부터 현역시장을 컷오프시킨다는 온갖 음해와 유언비어가 시중에 나돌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민주당 공천심사는 경선의 대원칙이라는 기준 아래 묵묵히 일만 해왔습니다. 더욱이 각종 여론조사에서도 압도적 지지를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현역시장 컷오프 명분을 만들기 위해 아무 문제없고 다 해결된 4년 전 일을 일부 언론을 통해 호도하며 시민과 함께 만든 정책들을 무시하며 폄하하고 심지어 현역시장 공천 불가 처분이라는 불법 서명을 받다 들키는 등 온갖 나쁜 구태 정치를 일삼아왔습니다. 경기도당 공심위를 흔드는 이런 불법 부당한 행위를 한 배후를 끝까지 밝혀낼 것입니다. 또한 이번 지방선거를 해치려는 허위사실 및 흑색 선전을 유포하는 모든 행위에도 향후 강력히 대처해 나갈 것입니다.
저는 한결같이 민주주의를 위해 살아왔습니다. 정의로운 정치를 추구했고 시민의 평가를 우선으로 행정과 정치를 펼쳐왔습니다. 외롭더라도 나쁜 정치, 구태 정치를 몰아내고 깨끗하고 좋은 정치를 위해 지금처럼 박승원답게 하겠습니다. 공작과 음해가 판치는 정치가 광명에서 이루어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광명시민 여러분, 선거철에만 나타나는 낙하산 철새에게 광명을 맡길 수는 없습니다. 광명 초보에게 광명의 운전대를 맡길 수 있겠습니까? 광명의 길도 모르고 동서남북도 모르는 사람에게 광명을 맡길 수 있느냐고 시민들은 말합니다. 지방선거는 지역의 일꾼들이 해야 합니다. 시민과 소통하고 협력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나서 인맥이나 거들먹거리면서 시민은 안중에도 없는 사람이 광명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겠습니까? 광명에서 장애인, 노인, 여성, 아동 등 우리 사회의 취약계층을 만나서 간담회나 정책 등 뭐 하나 물어보고 정책을 세운 것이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민생 현장을 찾아가서 억울한 이야기를 듣거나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만나 정책 제안을 받거나 제안을 한 적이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재개발, 재건축 주민을 만나서 무엇이 어려운지 알아본 적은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3기 신도시와 각종 개발 사업에 대해 대안을 제시하거나 방향을 모색해 본 적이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광명은 무섭게 성장하고 달라지고 있습니다. 어떤 시대적 가치를 갖고 시민의 공동체와 행복을 함께 추구할 것인지에 대한 의지를 갖고 있을 때 광명의 미래를 성장시켜갈 수 있습니다. 광명을 제대로 성장시킬 수 있는 사람, 진짜 광명 사람, 시민과 함께 일할 사람은 오직 박승원입니다. 존경하는 광명시민 여러분, 그리고 민주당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저 박승원에게 다시 한번 힘을 주십시오. 저 박승원은 광명 구석구석 찾아다니며 민생 현장을 살피며 일해왔습니다. 한눈 팔지 않고 살아왔습니다. 어려운 삶의 현장을 주로 찾았고 억울한 사람이 생기지 않도록 행정도 살폈습니다.
지난 25년간 시민운동 광명시장 비서실장으로, 광명시의원으로, 경기도의원 재선의원으로 살아오면서 단 한 번의 과오도 없이 일해왔고 오로지 광명 발전을 위해 수많은 정책을 만들고 실행해왔습니다. 아무리 선거를 하지만 시민과 함께 만든 정책과 일을 비난하고 시민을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저는 지난 4년간 생활정책을 시민과 함께 만들었습니다. 신안산선 광명역 착공과 학원역 유치, 서울광명 고속도로 지하화 등 현안들을 하나하나 해결하며 일해왔습니다. 한국 매니페스토 실천본부에서 3년 연속 최우수 등급 선정, 코로나 대응 소상공인 지원 경기도 1위 등 다양한 분야에서 좋은 성과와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앞으로 광명은 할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저 박승원에게 다시 한번 맡겨주십시오. 4년간의 성과를 바탕으로 더 품격 있는 광명, 미래도시 광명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변함없이 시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수도권 최고의 경제 자족도시 광명을 만들어내겠습니다. 앞으로 4년은 미래도시 100년을 설계하고 만들어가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도시 운영에 대한 철학과 비전을 갖고 있고 경험과 능력 있는 박승원을 다시 한번 믿어주시고 압도적으로 지지하고 응원해 주시길 간절하게 호소드립니다. 반드시 민주당의 승리, 광명의 승리, 시민의 승리를 이뤄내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